연애 못하는 여자들이 알아야 될 좀 전략이 있어요. 연애를 못했다는 거는 뭐 여러 요소가 있겠지만 제가 좀 봤을 때는 생각보다 일이나 뭐 커리어 이런 데 좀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본인 그 삶을 열심히 산 거죠. 그랬는데 반대로 그래서 시간이 없고 또 연애는 그래서 전략적이지 않았던 거예요. 시간도 안 썼고 나한테는 2순위, 3순위였기 때문에 뭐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전략을 정하는 게 필요한데 일단 1번 원하는 이상형을 만들고요. 그리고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생각해야겠죠. 예를 들면 내가 몸이 멋진 남자를 만나고 싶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주로 어디에 서식하고 시간을 보내는지 뭐 헬스클럽이나 이런 데겠죠. 그래서 그런 데를 찾아가는 게 참 중요할 것 같고요. 뭐 아니면 나는 지적인 사람 되게 좋다 그러면은 뭐 그런 책들 뭐 독서 모임이나 아니면 뭐 좋은 학교 사람들이 뭐 운영하는 뭐 동아리나 동호회 같은 거에 참여를 해보려고 노력하는 게 그런 전략적일 거고요. 두 번째는 어, 사실 뭐 알겠다 그런 것까지 알았는데 근데 모든 요소가 다 똑같다면 연애를 많이 해본 여자보다 연애를 안 해본 여자가 당연히 뭐 장점이 없지 않냐? 근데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아닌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남자는 내가 작은 거 해줬는데도 좋아하는 사람을 좀 감동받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은 예를 들면 남자친구랑 붕어빵을 먹는 데이트를 해봤을 가능성이 높고요. 그걸 많이 여러 차례 해봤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가장 현 남친이랑 붕어빵 데이트를 간단하게 해도 뭐 크게 의미 있고 재밌는 게 아닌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올라가겠죠. 뭐 남자친구랑은 뭐 제주도 정도는 가야지, 아니면 뭐 오키나와는 가야지, 유럽은 가야지, 점점 더 안 해본 것들이 나오고 그런 생동감 있는 표정이 나오는데 안 해본 여자들은 장점이 있어요. 그게 안 해본 것들이 많기 때문에 남자가 뭐 꽃 한 송이를 줘도 굉장히 기뻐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게 남자 마음에 전달이 잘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활용해 보시면 연애를 지금까지 못 해봤던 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